현수막에 행복도 배울 수 있습니다.
네.
행복학교로 오세요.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.
네네.
그래서 컴퓨터나 영어를 배울 수 있는 건 이해가 되는데 행복이라는 것은 사람의 감정이고 좀 주관적인 거잖아요.
네. 네네네.
그래서 행복을 어떻게 배울 수 있나 싶어서 <laughs>
나도 그 이상하다. 진짜 행복을 배울 수 있나? 네 말 같은 소리를 해라. 지식은 머리로 하는 거니까 배울 수 있지만 어떻게 행복을 배웠냐? 자, 그러면 여기 와서 지금 저하고 대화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조금 더 행복해진 것 같아, 덜한 것 같아?
아까 질문자 중에 막 이렇게 울먹하다가 약간 가벼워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받았습니다.
그럼 배웠나 안 배웠나?
아, 배웠네요. 아,
이건 지식이 아니란 말이에요.
예, 예,
지식처럼 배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아, 집착할 거 없구나. 아, 어떤 고정관념을 움켜쥘 게 없구나.
음,
이렇게 자꾸 자기가 느낀다면, 자기가 스님이 이래라가 아니라 대화하는 중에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느낀다 이 말이야. 가벼워지는 게 행복이야. 복권 당첨돼가 야 기분이다, 이것만 행복이 아니라 이렇게 의문이 풀어지는 것도 행복이고 괴로운 게 사라지는 것도 행복이다 이 말이야.
네. 음.
이거 배우는 게 지식 배우는 거하고 방식이 달라.
근데 행복학교에는 스님이 직접 오셔가지고 같이 문답식으로 해주지는 않잖아요.
어, 그래도 유튜브 보고 좋아진 사람 굉장히 많아. 그런 거하고 똑같으면 남편이 술을 먹지 마라 그럴 때 먹는 건 내 말 진짜 지독히 않는 인간인데 먹어라 그러면 내 말을 너무너무 잘 듣는 거예요. 하루도 안 빠지고 꼬박꼬박 먹고 들어온단 말이에요.
예,
그러니까 이거는 생각을 내가 바꿔버리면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.
예. 음,
그런 거를 보면서 아, 사물을 내가 어떻게 보면 되겠다. 그래, 그렇게 관점을 바꾸면 괴로움이 사라지고 행복도가 높아지는 거예요. 이런 원리를 배우는 거예요.
음,
행복학교에서는 동료들끼리 이 이제 이 프로그램을 보고, 야, 그러면 각자 과제가 뭐고, 나는 애 때문에 문제다, 나는 뭐 때문에 문제다, 나는 뭐 때문에 문제다.
네. 음,
그러면 우리 이 원리에 따라서 애 공부를 못한다고 지금 문제 삼았는데 그래도 학교 가주는 것만 다행이다. 이렇게 한번 인사를 한번 일주일에 한번 해보자. 난 어땠다, 난 어땠다, 난 어땠다, 이런 대화를 한단 말이에요.
음, 예,
그러면 좋아진 사람이 있고 안 좋아진 사람도 있고 이러겠지.
네.
그러면 다음 주에는 또 뭘 과제를 해가 한번 해보자. 그러면 스님 여기 또 딴 프로그램 한번 들어보고 그거 갖고 또 우리 실험 한번 해보자.
아, 예, 음,
그렇게 하면 이제 좋아지는 사람 많이 생기지.
예,
법륜스님한테 너무 의지하는 거 이거는 위험해. 법륜스님 내일 안 오든지 죽어버리든지 이런 뭐 문제 해결이 안 되는데, 이거야 뭐 법륜스님이 죽든지 말든지 상관없잖아.
네.
사람들하고 모아가지고 해보면 되니까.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해주는 학교다 이 말이야.
아, 아, 이렇게 고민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네요. 그죠?
고민이 있는 사람은 고민을 해결해가 도움이 되고, 고민이 없는 사람은 앞으로 고민이 안 생기도록 미연에 방지하는 효과가 있지.
예. 음, 예. 감사합니다.
네.